골프 스윙 꿀팁 베스트 텐. 동작 하나로 슬라이스 해결. 왼팔 쭉 펴고 임팩트 존에서 흔들리지 않게 버텨보세요. 처음엔 느리게 연습, 익숙해지면 공 치면서 연습. 이 동작 하나로 클럽 궤도랑 타이밍이 싹 정리돼요. 구독하면 더 좋은 팁도 계속 나갑니다. 연습장 가서 무조건 하세요. 연습장 가면 아무 생각 안 나죠? 그냥 냅다 휘두르지 말고 이거 열 번 하고 쳐보세요. 오른발에 아이언 하나 밟은 채로 백스윙 해보세요. 임팩트 때까지 밟은 채로 유지해야 돼요. 이렇게 오른발 들리면 안 돼요. 열 번 많으면 다섯 번이라도 꼭 해보세요. 백 배 좋아집니다. 해보기로 결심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회전은 골반이 아니라 이곳부터. 아직도 체중 이동을 골반으로 시작한다고요? 그럼 평생 끌려다닙니다. 스윙할 때 하체부터 돌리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밀리고 당겨요. 왜 자꾸 밀릴까? 프로는 가슴 흉곽부터 회전합니다. 골반은 따라오는 거예요. 정확히는 내 명치가 클럽 그립 끝을 따라다니는 느낌. 명치 추적기라고 부르죠. 회전을 골반부터 하면 스윙이 아니라 훌라후프예요. 자, 오늘부터 명치를 돌려보세요. 명치 돌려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회전하지 마세요. 탑에서 강하게 회전하라는 말 진짜 맞을까요? 그렇게 돌면 클럽은 밖으로 튀고 무조건 슬라이스고 공은 옆 동네까지 날아갑니다. 답은 회전이 아니라 참기예요. 탑에서 멈추고 등은 최대한 오래 타겟에 등 돌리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회전은 늦게, 타이밍은 정확하게. 슬라이스. 이제 끝입니다. 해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로테이션 이게 아닙니다. 손목으로 끊으려 하지 말고 몸통 회전으로 클럽을 리드하세요. 이렇게 해야 다운스윙입니다. 백스윙 탑에서 왼손으로 오른쪽 골반 잡아볼게요. 이제 다운스윙 시작하면서 왼손으로 골반을 이렇게 돌려줘요. 내가 내리지 않아도 클럽이 따라오죠? 이렇게 해야 다운스윙입니다. 오늘 당장 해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모르고 치면 평생 뒷땅. 오 번 같은 롱아이언은 살짝만 샤프트를 기울여도 sweet spot에 맞기 쉽습니다. 하지만 웨지는 다릅니다. 웨지는 훨씬 더 많은 전방 샤프트 기울기가 필요해요. 그래서 공을 더 오른쪽 뒤쪽에 둬야 합니다. 웨지를 아이언처럼 치면 스피드는 죽고 정확도도 떨어집니다. 볼 위치와 샤프트 기울기 클럽별로 달라야 해요. 이제 웨지 칠 때 공 위치 바꿔보세요. 구독 누르면 sweet spot 맞출 수 있어요. 이래서 드라이버 멀리 갑니다. 클럽이 몸 뒤에 더 오래 머무를수록 공과 클럽 사이의 간격이 길어져서 훨씬 더 강한 채찍 효과가 생깁니다. 많은 골퍼들이 힘을 내겠다고 몸을 공 쪽으로 들이밀어요. 하지만 이건 오히려 비거리를 줄이는 동작입니다. 이 간단한 드릴을 해보세요. 임팩트백이나 물건 하나를 옆에 두고 클럽이 뒤에 머무는 느낌으로 가볍게 이, 삼 회 펌핑해서 스윙. 정타 칠 필요 없습니다. 딱 십 분만 연습해보세요. 팔로 치는 스윙이 아니라 몸통과 타이밍이 만든 비거리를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열 번 하고 쳐보세요. 먼저 백스윙은 절반만 딱 여기까지만. 여기서 손과 클럽 사이에 날카로운 각을 만들어줄 거예요. 하지만 클럽이 수직으로 서지 않게 주의. 조금 더 플랫한 느낌입니다. 이 자세가 만들어졌다면 이제 하체를 써볼게요. 힘 열고 무릎 돌고 발까지 같이 턴. 그 다음엔 쫙. 이렇게 클럽을 확 풀어버리는 거죠. 이 느낌으로 연습 열 번만 해보고 쳐보세요. 이 드릴 미쳤어요. 진짜 미쳤다고 생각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냥 던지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왼손을 오른다리 옆에 두고 다운스윙을 살짝 해보세요. 그리고 임팩트 순간 왼손이 샤프트 위를 톡 눌러주는 느낌, 헤드가 확 던져지듯 풀립니다. 오른손이 마치 공을 던지는 느낌, 이게 릴리스예요. 이 감각 그대로 실제 샷에 넣어보세요. 연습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